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자, 우리 그동안 비동사 공부 잘 하고 계시죠? 예, 요거만 알면 됩니다. Am, I am, you are, he is, she is, 진수 is 됐습니다. 자, 근데 그걸 이제 아시리라 생각하고 우리가 비동사의 이제 쓰임에 대해서 지금 보는 겁니다. 자, 비동사 셋째 시간입니다. 자, 요 내용 또 다시 나왔죠? 자, 요거 새로 바꿨습니다. 요 내용을. 자, 동사를 우리 뭐라 해요? 동사는 verb라 한다 그랬죠? verb, er, verb. 자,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들 동사 표시할 때 V로 표시를 합니다. 자, 동사는요, 크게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귀에 잘 어, 익혀 주십시오. 자, 비동사는 뜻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다, 하다, 있다가 있는데요. 이다라는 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진수이다. 그 다음에 행복하다라는 말도 배웠습니다. 그죠? 자, 근데 오늘 배울 거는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장소가 나오면은 있다라는 뜻이 된다는 겁니다. 요걸 배우는데 am, are, is는 요거는 손가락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죠. 요거. 요거는 am, are, is. 그죠? 자, 근데 일반 동사는 몇 가지가 있나 하면요. 일반 동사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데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요 G가 기역자 소리 나고 O는 오우 소리 납니다. 오우. 이렇게 됩니다. 그냥 우리가 go 해서 O만 소리 내기도 되는데, 자, go보다도 go라고 해주십시오. go. 자, go가 있고요. 또 뒤에 이에스가 붙어서 goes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미리 알아들켜요. 요 자소리 I와 you, 요 두 자가요. 요 나는 너는이죠. 요게 위에 거 씁니다. 요 he, she, 진수는요 밑에 거 써요. 이해되셨습니까? 요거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나는 간다. 너는 간다. 됐죠? 그는 간다. He goes. 그녀는 간다. She goes. 진수는 갑니다. 진수 goes 씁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이 중요한 게 바로 여기에도 나옵니다. 온다라고 할 때 C는 키읔자 소리 나고요. O가 어 소리 납니다. 어에다가 미음이죠. 그러면은 come 되고 요건 소리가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온다라는 말은 come도 되고요. S가 붙었는 요 S는 z 소리 내서 comes라는 것도 있어요. 온다는 come, comes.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뭘 어려워했나 하면요. 언제 이 comes 쓰느냐가 어려웠습니다. 학생들 전부 다 여기 어려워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 실버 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들은 요거만 알면 되죠? 요게 I, you일 때는 comes입니다. He, she, 진수일 때는 comes를 써야지 영어가 맞습니다. 자, 이건 우리 일반 동사 공부할 때 또 공부하도록 하고요. 조동사 또 바꿨죠. 해도 좋아 할 때는 may라고 합니다. 자, 요거 A 미음이고요. 에이와이는 A 소리 납니다. 에이와이자 또 하나 볼까요? 에이와이에다가 자, 여기 A죠. 여기에다가 D를 붙이면 day가 되죠. day, 하루. 자, 그 다음에 D자가 말고 요거 S자로 붙이면 say, 말한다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요거 에이와이가 A 소리 나고요. may가 되죠. may, 해도 좋아라는 말이 됩니다. 근데 요거 may자도 대문자로 이렇게 may를 쓰면요. 요거 대문자로 바뀌었죠? M자를 대문자로 바뀌었습니다. 요러면 요거 오월달이 됩니다. 오월달. 오월달을 may라고 합니다. 자, 아시죠? 오월달을 may라 합니다. 자, 그 다음 해야 한다라는 말이, 자, 요거 must라고 있습니다. must. 됐습니까? 어, must. 맞네. 요 U자만 어만 바꾸면 되죠. 영어에서는 요 U자가 어 소리가 많이 나옵니다. 자, 우리 이거 이거 보십시오. 네, 버스잖아요. 버스. 그죠? 버스. 버스 갑니다. 버스. 요거 없이 B자 없으면 앞에 어, 이응을 넣어주십시오. us. us 하는 말, 우리들을 이라는 말이 됩니다. 우리들. 우리들이라는 말이 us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어 소리에다가 미음 있으니까 뭐, 시옷, 티읕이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하느냐? 으 여주십시오. must. must 하는 말이 해야 한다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할까요? 하는 말. 요거 에스에이치는 she 소리가 나죠? she 소리에 and 뒤에 A가 있으면 에 소리를 바로 이어줘 가지고 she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L자가 두 번 있는데 어, 자음 두 번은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L자 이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 shall 됩니다. 할까요? 라는 말이 돼요. 할까요? 됐습니까? 자, 다시 동사를 뭐라 합니까? verb다 하는데, 자, V로 표시하다. V로 표시한다는 거 잘 기억하십시오. 자, 비동사는 am, are, is인데 이다, 하다, 있다. 오늘 있다라는 걸 배웁니다. 일반 동사 간다라는 말은 go도 있고 하나 더 있더라. goes. 됐죠? goes. 온다는 come 있는데 하나 더 있더라. comes입니다. comes. 자, 그 다음에 조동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동사는 비동사, 일반 동사 요 둘을 도와주는 동사입니다.
도와주니까 어디에 쓰일까요? 이런 말 앞에 쓰입니다. 요 말들이 이런 말들 앞에, 요 자리에 앞에 다 쓰인다는 걸 이해해 주시고, 해도 좋아 라는 말은 may, may. 오월달도 may. 해야 한다 must, must. 할까요? shall, shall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십시다. 자, 이제 오늘은 비동사 마지막 수업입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걸 be라고 읽습니다. 이렇게 쓸 때도 있고 이렇게 쓸 때도 있습니다. 자, 비동사는 진수이다 할 때는 진수이다가 되죠. 행복하다 할 때는 요걸 쓰고, 여기에 있다 할 때는 여기에 있다 이걸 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명사가 왜 중요하고 형용사가 중요하고 요 장소, 장소 나타내는 말은 부사라 합니다. 부사. 요거는 형용사고 요건 명사입니다. 명사냐 형용사냐 부사냐 이런 말들을 외워두셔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 명사 같으면 제가 명사들 정리해 드리면은 그 명사 다 외우면 됩니다. 이름도 되고요. 나의 아버지이다. 나의 선생이다. 나의 친구이다. 되죠? 이것은 빵이다. 이것은 물이다. 전부 다 되잖아요. 그 다음에 형용사 행복하다, 배고프다, 피곤하다. 그런 말, 재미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장소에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집에 있다, 거실에 있다. 이런 말로 이런 말을 쓰이는데, 있다가 도대체 뭐 어떤 말이 있다일까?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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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동사라는 거. 자, 어떻게 읽어요? 에 소리에 M, 에이알은 R, 아 하는데요. 제가 소리가 좀 이상하다고 느끼실 분이 있었지 싶은데, 아가 아니고 아 하면서 뒤에다가요, 아 하면서 혀를 말아 주십시오. 아 됐죠? 어떤 경우에 그나마 R 하면 되지 않느냐 하면은 R 하면은 R, R 하면은 요거는 안 되고요. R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렇게 이렇게 써도 안 되고, 알죠? 이렇게 써도 안 돼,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운 발음이기 때문에 제가 R만 했습니다. R, M, R. 자, 요거는 is입니다. 됐죠? M, R, is. <clears throat> 자, 이제 볼까요? 어떻게 쓰이는지. 자, 비동사는 모양이 세 가지이고, 맞죠? M, R, is가 있었죠? 그 다음에 뜻은 모두 같더라. 그죠? 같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뭐에 따라서 달라지나 하면은 요거에 따라서 요거 어느 걸 쓰느냐가 달라지죠. 요거 요거. 손가락 모양에 따라서 I일 때는 M 쓰고, U일 때는 R 쓰고, he일 때는 is, she일 때도 is, we 여러 명이죠. 요거 그 다음 they도 요겁니다. 여러 명은 요겁니다. We are, they are 씁니다. 자, 나는 안 써도 되죠. 나는, 자, 우리 초등학생들 하기 위해서 제가 씁니다. 나는 I, 너는 you라 합니다. O, U는 요거에 우 소리가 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C, O, U 할 때 요거 키읔자 소리에다가 요게 우 소리가 나서 쿠팡이라고 됩니다. 그죠? 요거 파, 아, 엔지는 이음. 자, 쿠팡 갈 때도 C O U죠. 잘 한번 보십시오. C O U. 자, 그래서 요 쿠도 있고 우리 영어에서 또 쿠에다가 이렇게 엘디자가 붙는 말도 있습니다. L자는 소리가 안 나고 요거만 붙여서 could 하는 것도 있고요. 자, 요 could가 아니고 요거 W자는 우 소리거든요. 우 그냥 이으면은 우드 하는 말도 있습니다. 전부 다 요 오유가 여기에 우 소리가 납니다. 자, 근데 여기에다가 요렇게 짝대기 두 개 요렇게 되려 그러면은, 자, 여기 Y자만 더 이으면 된다 그랬죠? 자, 이렇게 되는 거. 아에다가 야가 되려면은 Y를 붙이면 되고요. O에다가 요가 되려면 Y만 붙이면 됩니다. 그죠? 자, 그것처럼 요것도 마찬가지 U에다가 U가 되려면 Y만 붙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H는 he니까 he, 그죠? He, 그녀, 그는 남자 됩니다. 그녀는 she, 우리는 we, 그들은 they. 됐죠? 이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I, you, he, she, we, they. 제가 알고 있는데 자꾸 외워두시라고 하니까 죄송합니다. 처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말합니다. 자, 오늘 공부는 장소의 말을 배웁니다. 장소의 말, 부사라는 말 배웁니다. 장소의 말, 부사. 자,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여기에 가는 말, 요런 말을 배울 겁니다. 저기에. 자, 요거 한번 바로 볼까요? H는 히읗자 소리죠? 자, 티에이치는 the 소리를 내십시오. The. 자, 근데 이알이를 어떤 소리 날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알이는 E가 E 소리 날 때도 있고요. E가 에 소리 날 때도 있습니다. 요. 됐죠? 여기에는 요 E가 요 소리 났고, 자, 여기 there 할 때는 에 소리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알, 이알은 어 소리가 나거든요. 어. 이알 보입니까? 요, 아까는 한 자만 얘기했는데, 이제는 요 두 자를 한꺼번에 하는 겁니다. 이알이 어 소리가 납니다. 어, 요 두 자. 여기도 마찬가지. 요거에 어를 한 번 더 써주십시오. 처음에는 E자 하나만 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알 한 번 더 합니다. There. 자, 맨 뒤에 E는 소리 그냥 안 내셔도 됩니다. 어, 많이 안 나죠. 영어, 영어 뒤에 E는 그냥 소리 안 내도 됩니다. 여기에 가는 말을 <clears throat> here.
Here, 저기에 there, there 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here, there 이런 단어도 외워두시고 <clears throat> 자, 죄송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손가락 모양으로 기억하세요. 자, 제가 손가락 모양 자꾸 얘기하는 이유 아시겠죠? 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달력 뒤에다가 써놓으라고 하셨는데 했는데 써놓으셨지 싶습니다. 그죠? 자, 요 손가락 모양. I am, you are. 여러 명도 we are, they are. He 한 명, he is, she is, 진수 is. 한 명은 전부 다 여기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요번 시간에 배울 거는 바로 요겁니다. 나는 여기에 있다 할 때는 I am here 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I am here. 나는 여기에 있습니다. I am here. 너는 여기에 있다. You are here. 우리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We are here. 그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They are here. 그는 여기에 있습니다. He is here. 그녀는 여기에 있습니다. She is here. 진수는 여기에 있습니다. 진수 is here. 됐죠? 네, 잘 하시리라 생각하고 이제 문장 한번 볼까요? 자, 나왔습니다. 음. 자, 우리나라 말입니다. 어, 요 세 가지를 이제 어, 세 가지 비동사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요 비동사는 세 가지 모양이 있는데 뜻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 같아요, 그죠? 이다, 하다, 있다인데 어떨 때 이다고 하다고 있다 뜻이 쓰이냐 하면요, 요 뒤에 나오는 말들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우선 우리 한번 볼까요? 나는 진수이다 할 때는 이다가 우리나라 말인데 이다가 영어에서 열로 앞으로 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나는 전부 다 요게 앞에 나오는 말이 나는이니까 요거 am을 다 쓰면 됩니다. 이렇게 am. 그렇죠? am이죠? 나는 행복하다 해서 하다가 앞으로 가고, 나는 여기에 있다 해서 있다가 앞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진수이다 할 때는 I am 진수. 나는 행복하다. I am happy. 나는 여기에 있다. I am here. 됐죠? 자, 근데 왜 요거는 이다 되고 요거는 하다 되고 요거는 있다가 되느냐? 요 말 따라서 달라지죠. 이름이 나오면은 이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행복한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행복하다. 여기에 나오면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뒤에 나오는 파란 글씨 말에 따라서 요 뜻이 이다도 되고 하다도 되고 있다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말들 다 알아두셔야 되는데, 요 세 가지 말은 요 세 가지 말은 그대로 오늘 어, 외워두십시오. 나는 자기 이름을 이어가지고요. 나는 진수면은 나는 진수이다. I am 진수. I am happy. I am here. I am 진수. I am happy. I am here. 되셨죠? 요 말 자꾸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 말 봅시다. 나는 여기에 있다. 우리나라 말 순서 맞죠? 근데 영어에서는요, 요 있다가 앞으로 갑니다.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나는 뒤로. 그래서 요 자리에 오는데 어느 걸 쓰느냐 하죠? 나는이니까 am 써야 되죠? 자, 그래서 am 열하면 됩니다. 나는 여기에 있다. 영어로는 I am here. 누구 찾을 때, 야, 진수야, 너 어디 있니? 하니까 진수가 화장실에서 I am here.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I am here. 나 여기 있다. 나 여기에 있어. 당신 어디 있어? 나 여기에 있어. I am here. 자, 그 다음. 너는 여기에 있다. 우리나라 말 순서죠? 영어에는 있다가 앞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you 다음에 어느 걸 쓸까요? You are를 쓴다 그랬죠? 이렇게 are를 쓰면 됩니다. You are here. 당신은 여기에 있다. You are here. 됐습니까? 뭐 이제 다 잘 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는 이제 저기에 있답니다. 그 남자는 저기에 있다. He there 있다죠. 그는 저기에 있다인데 영어에서 있다가 앞으로 가야 됩니다. 그죠? 자, 어느 걸 쓸까요? He일 때는 한 명은 요 is를 씁니다. 자, 그래서 요 is를 이렇게 쓰면은 그는 저기에 있다가 he is there. He is there. 자, 다시 그는 저기에 있다. 우리나라 말 순서 영어는 he is there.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그녀는 저기에 있다. 우리나라 말 순서죠. 영어에서는 있다가 앞으로 갑니다. 어느 걸 쓸까요? She도 한 명, is를 씁니다. 그죠? 자, 그래서 she is there 하면 됩니다. 그녀는 저기에 있다. She's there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She's there. 그녀는 저기에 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나도 여기에 있고 너도 여기에 있고 우리는 여기에 있다. 있다를 앞으로 가더라, 영어는. 자, 우리는 여러 명이니까 요 두 번째 손가락이죠. 두 번째 are 됐습니까? 요 are를 써야 됩니다. We are를 씁니다.
우리는 여기에 있다. We are here. We are here. 우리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we 다음에 이거 쓰면 안 되느냐? 똑같은 뜻이니까. 이거나 안 됩니다. 안 되게 돼 있어요. 틀린 말입니다. 그런 말 없습니다. 만약 했다 하면은 말이, 아, 외국인들이 들으면은, 아, 이 사람 영어 어, 잘못 쓰고 있구나 하는 말로 그분이 다시 말해 줄 겁니다. We are here 라고 할 겁니다. 자, are를 쓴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여러 명일 때는 are. 자, 여러 명 이제 그들은 어디 있을까요? 아, 그들은 저기에 있다. 저기에 있습니다. 해도 됐습니다. 그들은 저기에 있다. 영어에서 있다가 앞으로 간다 그랬죠? 어느 거를 쓸까요? 자, 오늘 비동사 마지막 시간이니까 이거는 금방 아시겠죠? 우리나라 말은 그들은 저기에 있다. 영어는 이게 앞으로 가야 되죠? 여러 명은 네, are를 씁니다. 그래서 they are there. 그들은 저기에 있다. They are there. 요 th 소리와 뒤에 있는 th 소리가 요 소리, 돼지꼬리 발음이다 해서 the 소리 같습니다. The. 됐죠? They are there. 그들은 저기에 있다. 자, 이제 비동사의 이제 어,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자, 볼까요? 자, 이해하셨지요? I일 때는 am, you일 때는 are, 여러 명, 우리는 we일 때도 are, they일 때도 are, 여러 명이는 전부 다 are를 쓰더라. 그 다음에 한 명, he는 is, she도 is, 진수, 나의 아버지, 나의 개, 전부 다 is를 씁니다. 아시겠죠? 한 사람이나 한 명은 전부 다 is를 씁니다. 여러 마리, 여러 사람은 전부 다 are를 씁니다. 자, 손가락 모양 잘 기억하십시오. 달력 뒤에 꼭 써놓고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공부는 내일의 자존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 관심입니다. 공유 많이 해주십시오. 사, 받는 사람이 굉장히 행복해 할 거라고 제가 확신한다 그랬잖아요. 행복할 겁니다. 영어 어렵지 않게 쉽게 공부하십시오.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에 우리 입학하셔서 우리 영어 계속 받아볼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십시오. 네.